마태복음 강의 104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의 사람입니까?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을 공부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재강림하실 때 두 분류로 구분되어집니다. 한 무리는 하늘 왕국에 입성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대상은 모든 민족을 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특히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받는 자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자가 되기를 지적하십니다. 그런데 왕은 왕의 오른편에 있는 자와 왼편에 있는 자들을 구분지어 놓고 각각 말씀하시고 결과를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여러분은 어느 편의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31절에서 33절을 봅니다. 사람의 아들이 자기의 영광 중에 모든 거룩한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의 영광의 왕좌에 앉아서 모든 민족들을 자기 앞에 모으고 목자가 염소들로부터 자기 양들을 갈아내듯 그들을 일일이 분리하여 양들을 자기 오른편에 두되 염소는 왼편에 두니라. 목자가 양과 염소를 일일이 구별하여 놓듯이 모든 민족들을 두 분류로 나누어 놓게 됩니다. 이때는 예수님께서 재강림하실 때입니다. 초림에 예수님은 동방에서 별을 보고 오는 박사들이 있었습니다. 구세주 메시아가 오신다고 약 1500년 전에부터 예언하시던 말씀대로 오셨습니다. 정작 맞이하는 그 순간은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모르고 조용한 분위기인 것 같지만 동방에서부터 왕을 맞으려 오는 요란한 발걸음이 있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로다 라고 하늘 군대 무리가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역시 예수님께서 재강림하실 때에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영광 중에 오시는 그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는 요란한 순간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때 모든 민족을 두 분류로 나누게 됩니다. 오시는 그분의 오른편과 왼편으로 구분지어 놓게 된다 말입니다. 그 오시는 분은 어떤 분인가? 신랑으로 오시는 그분이 단지 신랑의 신분이 아닙니다. 자기의 영광이 왕좌에 앉아서 하신 것을 보니 왕으로 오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요한계시록 19장 16절 말씀. 이분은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요한계시록 17장 14절 말씀. 그분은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십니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 말씀. 그분은 심판의 주님이십니다. 야고보서 5장 9절 말씀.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야고보서 5장 9절 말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사람의 아들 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요한복음 5장 26절 27절 말씀이에요. 곧 재강림하시는 분은 신랑으로 오시는 그분이 심판의 주님으로 만왕의 왕으로 오신단 말입니다. 그리고 보니 신부된 우리는 만왕의 왕의 왕비로서 군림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34절, 35절, 36절 말씀. 그때에 왕이 자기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오라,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아, 너희는 세상의 창건 이후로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왕국을 상속받으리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에 너희가 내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받아들였고 헐벗었을 때에 너희가 옷을 입혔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찾아왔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가 내게 왔느니라 하리니. 성경에 보면 오른편과 왼편 이야기가 나오는데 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양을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는 사건이 마태복음 25장 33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 6절 말씀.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에베소 1장 20절 말씀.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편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요한계시록 2장 1절 말씀. 사람의 아들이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마태복음 14장 62절 말씀. 스데반이 순교하여 죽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 말씀.
의인의 편은 오른쪽이었습니다. 창조 이후 가장 아름다운 곳을 상속받게 될 것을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이분들은 예수님께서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찾아간 자들입니다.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습니다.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헐벗었을 때 옷을 입히고 병들었을 때 찾아왔다고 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라. 시편 41편 1절 말씀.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라. 잠언 14장 31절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신다 라고 잠언 19장 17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난한 자를 위하여 구제 선교하며 구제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병원 선교하는 병원 방문 선교사님, 투옥된 자들을 위하여 감옥 선교하는 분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선행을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창조 이후 가장 아름답고 좋은 곳을 상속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37절, 38절, 39절 말씀. 그때에 그 의로운 자들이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느 때 우리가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시게 하였나이까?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나이까? 어느 때 우리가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받아들였나이까? 헐벗으신 것을 보고 주께 옷을 입혔나이까? 혹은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주께 갔나이까 하리라. 우리가 행한 것이 언제 그러한 일들을 하였나이까 하면서 반론하는 것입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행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랑하지 아니하는 숨은 일꾼들이었습니다. 40절 말씀. 왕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이들 내 형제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그것을 하였은즉 내게 하였느니라 하고, 심판주로 오신 분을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행하는 그 일이 곧 내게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 오늘도 빈민촌을 향하여 찾아가시는 분은 곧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병약하여 누워있는 자들을 찾아가는 병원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옥 중에 있는 자들을 찾아가는 감옥 선교사님들은 예수님을 찾아가시는 발걸음이기도 합니다. 지나가는 길손을 외면하지 않고 맞이하는 분은 역시 예수님을 맞이하는 일들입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시는 겸손한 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41절, 42절, 43절 말씀. 그때에 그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너는 내게서 떠나라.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존하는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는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목마를 때에 너희가 마실 것을 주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받아들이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너희가 옷을 입지 아니하였으며 병들었을 때와 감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찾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리니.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저주를 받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불로 들어가라고 선고하십니다. 이 불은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고 활활 타는 불입니다. 이곳이 지옥입니다. 어떤 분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이 지옥에서 영원히 고생할 것을 알고 지옥을 만들지 아니하였다 라고 말을 하는 자가 있습니다. 사람이 지옥이 없다라고 말을 한다고 하여서 있는 지옥이 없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고 가난한 자의 재판을 굽게 하고 멸시하며 증오하던 자들을 항상 저주의 그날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22장 2절 말씀.
가난한 자도 지으시고 부유한 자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그렇다면 가난하다는 것 때문에 업신여김을 받고 멸시함을 받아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내가 좀 더 가지고 있다고 하여 가난한 것 때문에 멸시하고 업신여기는 일은 창조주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사야 10장 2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편벽되게 두둔하지 말고 가난한 자의 송사로 저희를 굽게 하지 말라. 출애굽기 23장 3절에서 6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하나도 나에게 행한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44절 말씀. 그때에 그들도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느 때에 우리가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주를 섬기지 아니하더이까 하리라. 이들은 말을 합니다. 가난한 자, 병약한 자, 나그네를 접대하고 갇힌 자 찾아 방문하였다는 논리를 펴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활동하고 병원 방문하고 감옥에 출입하면서 선도 사역하고 빈민촌을 찾아 그들의 삶의 질을 개선해 보려고 활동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집 없는 거리인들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이라도 나누면서 이웃과 벗이 되어 주시는 아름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의 이름으로 하느냐입니다. 45절 말씀. 그때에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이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그것을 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리라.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우리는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의 송사를 굽게 하고 과부의 것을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가 받을 화가 있을 것이라 말입니다.
하나님은 부자와 권력 있는 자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가난하고 홀벗고 있는 자와 고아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권력 있는 자가 가난하고 권력 없는 자를 멸시하고 경멸한다면 이런 자의 그 권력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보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날에 가야 할 곳이 있음을 정해 놓았습니다. 한번 간 그곳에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가게 된다 말입니다. 영원한 그곳 말입니다. 46절 말씀. 그리하여 이들을 영존하는 형벌에 들어가되 의로운 자들은 영원 생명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영생의 길입니까? 아니면 어느 영생의 길을 선택하실 것입니까? 어떤 영생의 길에 들어서면 회개할 길이 없는 형벌의 영생이 있고, 아니면 영원한 생명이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는 하늘의 왕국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영원 복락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그곳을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형벌을 받아 영생하시겠습니까? 영원한 새 생명을 받아 주님과 함께 행복을 누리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영생 복락이 있는 그곳에서 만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